안녕하세요. 내다육 인사드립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아이는 백봉. 저번 영상에서 일본 백봉이랑 일반 백봉이랑 섞였다고 했잖아요. 요 아이 결정했습니다. 올리니까 언니들이 <laughs> 아, 그냥 납둬라 하시는 게 과반수고 하긴 하는데, 이제 제 마음에 들어야 되니까 분리를 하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반반이고요. 그리고 지금 일반 백봉 이렇게 프리딩 한 애가 있는데 이 아이를 뽑아가지고, 아이고, 뽑아가지고 수형을 맞춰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 시작해볼게요. 보시다시피 되게 큰 아이거든요. 뽑아내는 게 일일 것 같은데 어쨌든 마음 먹었으니까 해야 되겠죠. 오, 차차차차. 자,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 백봉 지금 물이 말라가지고 이렇게 반쯤 말랐잖아요. 백봉 물 좋아합니다. <laughs> 얘를 잠시만요. 일단은 마사를, 우차차차차. 아이고, 와, 저쪽 구석에 자구를 달고 있네요. 이쁜 짓 하네, 요놈들이. 미안하게 뽑는 게 미안해지게. 한참 걸릴 것 같은데요? <laughs> 어떡하지? 자, 이 안에다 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무겁다. 화면에 잘 보이시죠? 어이구, 한번 들었을 뿐인데 밥은 먹고 왔거든요, 제가. <laughs> 맙소사, 뭐니? 어머나, 얘네들 어쩜 좋아. 뿌리깍지가 있었네. 뿌리깍지 천지네, 이놈 새끼들. 으차. 오, 얘는, 오, 보이실까요? 하얀 색깔, 하얀색 뿌리깍지입니다. 어우, 에이, 물 자주 줬는데 생기고 난리야. <laughs> 보세요. 하얀색 요 뿌리깍지. 아이고, 이 흙 못 쓰겠네. 일단은 반만 빼가지고 여기다가 심어주려고 했는데 깍지가 있는 바람에 흙갈이까지 해줘야 될 것 같아. 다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오우씨, 웬일이니? 오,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얘네들, 아이고, 1번 백봉, 저 구석으로 가고, 오차차차. 얘네들 어차피 장몸이었을 거니까, 아이고, 여기서 몇 년 살아도 되는데 솔직히. 그래서 일본 백봉 제가 확인을 못 해가지고 그냥 막 잡아 뜯어. <laughs> 뚝뚝 끊기는 소리가 납니다. 응. 웬일이니. 밑에는 없고 위에서 뿌리깍지가 심했네. 요 아이는 좀 조심해야 돼. 목대에 자구가 딸랑 하나 나와 있어서. 으차, 으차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씨. <laughs> 하나씩 뽑아야 되겠다. 오, 조심. 허. 그냥 잡아 뜯어. 오, 아, 흙 아깝다, 이놈 새끼들. 이놈의 새끼들. 자, 그 다음에 화분을 일단 마사 쓰려고 빼놨는데 마사 못 쓰겠네. 응. 아이고, 뿌리가 많이도 내렸다. 잘 컸는데. 얘가 물 준 지 한 2주 정도 됐는데 이렇게, 와, 뿌리가 장난 아니네. <laughs> 오, 와, 대박. 대박. 뿌리가 요 밑에까지 이렇게. 와, 이거는 이래 놔두고, 일단은 그러면 이제 얘네들 잎장이 빨리 마르라고 가위바 좀 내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들 씻어야 될 것 같아요. 뿌리깍지가 장난 아니에요. 예쁘게 물들었는데, 뭐 얘도 자구가 올라오고 있었네. 미안해. 근데 어차피 너네 분갈이 하긴 했어야 됐겠다. 뿌리깍지가 이래서. 웬열 웬열. 물로 씻어줘야 될 것 같아 얘네들. 아, 칫솔이 있으면 좋은데 지금 칫솔이 없고 붓이 있어요. 붓으로 이게 되려나 모르겠다. 너무 커가지고. <laughs> 일단은 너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요. 뿌리 털고 씻고 그렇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아이고 대다. <laughs> 일단은 지금 뿌리 다 분리를 했고 씻어가지고 왔거든요. 씻은 것도 있고 작은 아이 이제 납작분에 있던 아이들은 그냥 뽑았고요. 약물을 다 쳤고 이제 백봉은 영양성분 좋아하기 때문에 오스모코트 영양 알갱이를 좀 뿌려서 비벼보겠습니다. 중간중간에 이때까지 영양분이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고 한 사 푸고 두 사 푸고 이 정도 하고 영양. 오, 너무 많이 뿌렸다. 괜찮아요. 백봉은 영양성분 좋아하니까. 아이고 요거 하나 하고 집에 가야 되겠다. <laughs> 그런 느낌? 너무 힘드네요. 대품은 이래서 분갈이가 힘든 거야. 한 3, 4년 살아줘야 되는데 제가 합식을 잘못하는 머리 요렇게 됐습니다. 자, 짠. 조금 주변이 지저분해도 예쁘게 봐주십시오. <laughs> 어떤 아이를 중간에 놓을까? 얼빵이를 중간에 놓고, 아이고, 흙을 조금 더 채워야 될 것 같아요. 흙이 이게 제가 앞전에 에오니움을 조금 해주고 뺀 흙이라서 타협이 조금 있죠. 이 아이들을 이렇게 중간에서 심어주고, 몇 개 안 심어줄 것 같은 이 느낌적 느낌. 와. 이 아이는 옆으로. 그 다음 이렇게 손으로 잡고 있긴 한데 힘들다. 자, 이렇게 놓고 나머지 아이들은 목대가 길지 않기 때문에 쑤셔 넣어줘야 돼요. 난감하네. 이거 심었을 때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데 옆자리 언니가 도와줬던 <laughs> 기억이 있네. 맞아, 맞아. 그래가지고 좀 쉽게 심었었던 기억이 있네요. 왜 이래 힘들지, 앞전에도 심었는데 이 생각을 했는데, 고정 좀 해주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맙소사, 맙소사. <laughs> 아이고. 에이, 에이. 합식이 이래 어렵습니다. 자, 다시 도전! 중간에 너 누가 있었니? 중간이 아니라 가장자리부터 해야 될 것 같아. 응. 너로. 차차차차. 심고 하나하나씩. 그 다음에 흙을 조금 더 넣어줘도 되겠다. 영양성분 조금 더 넣어주고, 그 다음 목대 긴 아이들부터. 얘가 제일 아니구나. 얘 잡고, 얘는 뿌리가 옆으로 가도 되니까 이렇게 해주고, 또 지지대로 지시대로 고정을 해주고 이걸 조금 더 넣고, 아이고 웬일이니. 가장자리 또 목대를 잡고 쑥쑥쑥. 그 다음 고정을 해주고 이걸 조금 가장자리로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얼굴 대빵이가 중간으로 오고, 응? 얘는 뿌리를 목대가 너무 많이 나왔나? 아니야. 이 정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얘도 고정을 시키고, 그 다음 이뻐지고 있네. 어머나 세상에, 만상에. 요 아이를 몇 개 안 들어가겠는데? 요 아이도 가장자리로 들어가. 막뿌리도 우겨넣어줘. <laughs> 아이고, 이거 영상 빠른 발음으로 돌려야 될 것 같은 느낌? 어차피 흙 집어넣으면 들어갈 거기 때문에. 그 다음 얼빵이, 얘가 입장 가장자리 물듬이 왠지 느낌이 쎄하다. 얘. 요 아이는 중간 입장이 핑크핑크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일반 백봉이 맞는 것 같아서 요 아이를 난리다. 요 아이도 여기다가 들어가야 돼, 너.
들어갔니? <laughs> 누구한테 묻는 거니 너? 아이고, 들어갔다 치자. 아, 막 대충대충 심으면 이제 <laughs> 힘들어서. 고정. 너도 고정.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생장점이 이렇게 물드는 거 보니까 일본 백봉이 아닌 아이들을 심어야 돼요. 오, 요거 아니다. 적심 3두예요. 요 아이 제가 영상 찾아가지고 첨부를 올릴 건데, 맙소사다. 흙을 얘는 좀 털어주고, 어떻게 들어가야 될까? 이렇게 잘, 근데 안 들어가죠. 얘들아, 집 좀 줘. 자리 좀 내주렴. 아이고, 얼굴이 엉망되겠다. 아, 몰라, 몰라, 몰라. <laughs> 손으로 꾹꾹 누릅니다. 그 다음에 흙을 이제 얘네들이 얼빵해지면 될 것 같아요. 아이고 디라, 아이고 디라, 디라. 아직 심을 아이들이 많은데 큰일 났네. 어차피 화분이 두 개였으니까. 자, 이쪽은 못 났죠. <laughs> 근데 커지면 괜찮아질 거라 생각을 하고. 마사 넣어줄 데가 없겠는데? 일단은 얘네들이 물 한번 주고요. 쑥 내려가면 그때 마사를 얹도록 하겠습니다. 쑥쑥이 할 차례도 없는데?
완성된 작품 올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짠! 식재 다 했고요. 오, 지금 보면은 여기는 빵떡인데 여기는 요렇습니다. 이 아이들이 자리 잡아가지고 이렇게 빵떡이가 되면 소복하게 예뻐질 거예요. 그날을 기다리면서 <laughs> 자리 잘 잡기를 바라고, 이 아이 조금 해줬죠. 아까는 대빵 컸는데 이 아이도 이뻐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일본 백봉 <laughs> 일본 백봉만 따로 심었습니다. 핑크핑크해지겠죠? 빨갛게 되겠죠? 백봉은 물 잘 주면서 키우시고요. 영양성분 좋아하니까 영양 챙겨주시고요. 아이고, 절반만 예쁘다. <laughs> 짜잔. 이렇게 심었습니다. 이상 내다육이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